중국, 타이베이, 말레이시아, 태국, 멕시코, 인도네시아, 일본, 타이베이, 방글라데시, 미얀마, 미국, 베트남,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밖에 다양한 국가에서 오늘 대회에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귀여운 학생들이 참가로별로 퍼레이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시작으로 중국, 타이베이, 다양한 국가 선수들이 함께하는 오늘 대회입니다. 심판 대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원석, 이철희 심판.
2023년 안산컵 국제오픈 태권도 대회에 참여한 모든 심판들은 최선을 다해 공명정대하게 심판 활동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3년 10월 28일 심판대표 이철희 장원석.
2023 안산컵 국제오픈 태권도 대회에 출전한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심판의 판정에 따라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3년 10월 28일 선수대표 김인희,
이승현.
경기도의회, 경기도 태권도협회, 안산시, 안산시 체육회, 국기원, 아시아 태권도연맹이 후원하는 행사입니다. 세계문화 페스티벌 태권도 대회인데요. 이번 대회를 통해서 태권도가 세계문화의 활발한 교류를 하는 데 있어 큰 영향력을 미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태권도의 가치를 높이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정말 많은 분들, 태권도를 사랑하는 분들께서 와주셨는데요. 소중한 시간 내어 함께 하시는 만큼 좋은 성과 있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개선은 지금으로부터 2023 안산컵 국제오픈 태권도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그럼 이어서 본 행사의 환영사를 듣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시민과 함께 자유로운 혁신도시라는 슬로건으로 언제나 안산을 위해 물심양면 힘써주고 계신 이민근 안산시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2023년 안산컵 국제오픈 태권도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대회를 위해 자리를 빛내주신 선수 및 감독, 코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대회는 우리 박기수 태권도협회 회장님께서 정말 열정을 갖고 준비한 대회입니다. 우리 박기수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태권도는 검은 띠를 두른 민간 외교관이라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일에 태권도가 갖고 있는 가치의 기준은 굉장히 높습니다. 태권도 종주국 대한민국 너무 위대하고요. 이 영역에서 함께 참여하고 계시는 선수단 및 가족 여러분께 무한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안산에서 이러한 국제 대회를 하게 된 것도 큰 영광입니다. 안산을 찾아주신 우리 선수, 가족, 코치, 감독 여러분께 짧은 시간이지만 안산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의 날이기 때문에 축제 한마당입니다. 마음껏 즐기시고 대한민국 경기도 안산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미는요, 국기원 단증은 전 세계 국가에 발급하고 있는 최고 권위의 유일한 태권도 공인 단증으로 태권도인들에게 큰 자부심이 되고 있습니다. 국기원은 진흥 및 발전을 위해 지대한 공헌을 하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명예 단증을 수여함으로써 태권도인으로서 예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태권도를 통해 인류 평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세계 태권도본부 국기원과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태권도 발전에 공로가 지대함으로 위 명예단을 수여합니다. 2023년 10월 28일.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장님께서 명예 단증과 도복을 함께 드렸고요. 도복을 입고 다시 한번 또 기념 촬영을 진행할까요? 네, 우리 시장님, 태권도에 관심 있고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서 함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군 사령부 시범단은 전부 국가대표인 현역 군인들로 이루어진 시범단인데요.
두려운 심장이 순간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게.
시장님 이하 또 여러 내빈 국기원, 아시아 태권도연맹, 대한태권도협회, 경기도 태권도협회 내빈 및 우리 시의원들, 도의원님들, 특히 김철진 도의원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이 대회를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 내년에는 조금 더 나은 대회를 유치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